영진전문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입학전형 안내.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시모집 입학전형에 대한 설명에 앞서 우리 대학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근 우리 대학에서 달성한 몇 가지 주요 성과를 말씀드린 후 입학 전형에 대해 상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영진전문대학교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창안한 주문식 교육으로 대학 교육 혁신의 롤모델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영진전문대학교는 명품 주문식 교육을 통해 기업이 원하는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며 대학 교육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주문식 교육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하며 글로벌 기업들과 국제연계 주문식 교육 협약을 통해 진정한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주문식 교육을 통해 달성한 주요 성과는 취업률 오 년 연속 전국 일 위, 해외 취업 전국 일 위를 달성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 전문대학 부문 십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마이스터대 시범운영 대학으로 선정된 것과 디지털 신기술 혁신 공유대학 사업에 전문대학 중 유일하게 동시 선정된 것은 올해 가장 큰 성과입니다. 장학금 또한 전국에서 최다 장학금을 지급하는 대학으로 유명합니다. 이 모든 성과는 영진이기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전문학사 학위 취득 후 우리 대학에서 일반 대학과 동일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제도입니다. 올해 교육부로부터 선정된 마이스터대 시범 운영 사업은 우리 대학에서 원스톱으로 전문기술 석사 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는 교육제도입니다. 에이아이 융합 기계 계열에서 전문학사 취득, 컴퓨터 응용 기계공학과에서 학사학위 취득, 초정밀 금형설계과에서 석사학위 취득까지 원스톱으로 전문기술 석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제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 입학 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체 사십 개 학과 십구 개 전공, 이십오 개의 모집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정원 내 모집 정원 이천오백십구 명 중 구십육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사백이십오 명을 수시 모집을 통해 선발하며 나머지 삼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십사 명은 정시 모집으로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에 지원하시는 것이 합격에 매우 유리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펫케어과, 조리제과제빵과, 만화애니메이션과, 뷰티융합과를 신설하여 수험생들에게 학과 선택의 기회를 확대 제공하는 등 수험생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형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시 일 차 원서 접수 기간은 구월 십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입니다. 면접은 시월 십육일 또는 십칠일 중 하루가 지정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이일입니다. 수시 이 차 원서 접수 기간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면접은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팔일입니다. 참고로 면접 전형과 입도선매 전형 지원자만 면접에 응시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모든 전형은 면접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증빙서류를 제출해야 되는 경우에는 등기우편 발송 또는 영진전문대학교 복현 캠퍼스 본관 백오 호를 방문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은 계열학과 전형에 관계없이 복수로 이 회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복수 지원 이 회의 기회를 모두 활용하는 것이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복수로 합격이 될 경우에는 본인이 신중히 판단하고 선택하여 원하는 계열학과 한 곳에만 예치금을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원서 접수 시 우리 대학 입학 홈페이지 또는 종이원서로 접수할 경우 전형료가 무료입니다. 다만 요웨이 어플라이 진학 어플라이에서 접수할 경우에는 건당 오천 원을 납부하여야 합니다. 가능한 우리 대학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다음은 모집 전형별 지원 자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반고 교과 전형과 특성화고 교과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고교 구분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고, 검정고시 출신자, 대안고 출신자는 일반고 교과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예술고, 체육고는 특성화고 교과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참고할 사항은 간호학과 일반고 교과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수험생들의 부담을 완화하는 차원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우수 두 과목의 합이 십 등급 이내로 지난해 대비 일 등급을 낮추었습니다. 면접 전형은 고등학교 졸업 또는 이와 동등 학력이 있는 자로서 내신 성적과 면접 성적을 반영하여 신입생을 선발하는 전형으로 면접 성적을 이십 퍼센트 반영하는 계열학과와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계열학과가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시 일 차 면접은 시월 십육일 또는 십칠일 중 하루가 지정됩니다. 수시 이 차 면접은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면접의 평가 요소는 인성, 적성, 발표력 등을 평가하며 면접과 관련하여 예상 질문과 팁은 입학 홈페이지 자료실에 탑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도 선매 전형은 에이아이 융합기계 계열에서 열다섯 명, 반도체 계열에서 열다섯 명을 모집하는 전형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지원 자격 기준을 추가하고 완화하여 수험생들에게 지원 기회를 확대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성적 반영 방법은 서류평가 이백 점, 면접평가 삼백 점, 총점 오백 점을 반영합니다. 특전으로는 사 개 학기 수업료 전액 면제, 기숙사비, 전액 지원, 글로벌 대기업 해외기술 연수 지원 등 다양한 특전이 주어지는 전형이기 때문에 지원 자격이 되는 수험생들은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년도의 경우 지원자 전원이 합격하였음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지원 자격 기준 및 제출 서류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연계교육협약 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계교육협약 전형은 우리 대학과 연계교육협약을 체결한 특성화고 졸업 예정자로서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를 대상으로 서류 전형을 거쳐 합격자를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모집 인원 대비 협약 인원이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지원자 전원이 합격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원서 접수 방법은 연계교육협약이 체결된 고등학교 학교장의 추천서를 첨부하여 단체 접수 또는 대학 방문 개별 접수만 가능합니다. 인터넷 접수는 불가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계교육협약 전형으로 합격한 경우에는 입학 당해 학기 수업료 백 퍼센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특전이 있습니다. 다음은 평생직업교육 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생직업교육 전형은 산업체 근무 경력이 있거나 근무 중인 자 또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십팔일 이전 출생자로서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면서 학위를 취득하고자 할 때 유리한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생직업교육 전형의 가장 큰 장점은 풍부한 장학 혜택과 수업 방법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업 방법은 주중 저녁 시간, 주말 전일제, 야간 전일제, 대면 비대면 수업 병행, 계절 수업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며 별도반을 편성하여 운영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직장을 다니거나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새로운 직장을 찾거나 만학도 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입학 전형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혜택은 입학 당해 학기 수업료 오십 퍼센트 감면과 나머지 학기는 삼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학 자체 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학 자체 전형은 농어촌, 만학도, 기초생활수급자, 대학 졸업자, 다문화 가정자녀, 이 인 이상 다자녀 가정자녀, 특수직업 종사자, 직계가족, 교육청 주관 대학연계 프로그램 이수자 등의 수험생들에게 지원 기회를 확대 제공하기 위해 올해 신설된 전형입니다.
지원 자격 기준과 제출 서류 관련하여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설 전형인 만큼 합격에 유리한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원외 전형의 지원 자격을 갖춘 수험생이라면 장학금 혜택이 유리한 대학 자체 전형으로 지원해 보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장학금 혜택은 최초 합격자 수업료 오십 퍼센트 감면, 추가 합격자 백만 원의 장학금 혜택이 있습니다. 만 삼십오 세 이상 합격자의 경우 전체 학기 수업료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다음은 정원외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원외 전형은 만학도재직자 전형, 농어촌 전형, 기초생활수급자 전형, 대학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원외 지원 자격이 가능한 수험생의 경우 장학금 혜택이 유리하고 합격 확률이 높은 정원 내 대학 자체 전형에 지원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전형별 내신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전형별 성적 반영 비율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학년별 내신 성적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 퍼센트, 이 학년 삼십 퍼센트, 삼 학년 일 학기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전체 교과목을 반영하며 A, B, C로 표기된 진로 선택 과목의 성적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검정고시 출신자인 경우에는 검정고시 평균 점수를 본 대학 성적으로 환산하여 적용합니다. 끝으로 수험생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하는 내용과 주의하셔야 할 내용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시 일 차, 이 차의 최초 합격 또는 후보 합격한 경우에는 예치금 납부 여부와 관계없이 정시 모집 또는 자율 모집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 둘째, 등록 기간에는 반드시 한 개 대학의 한 개 학과에만 등록하여야 합니다. 셋째, 수시 일 차에 합격한 경우라도 수시 이 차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넷째, 면접은 질문 내용의 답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질문에 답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응시와 관계없이 수시 모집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단, 간호학과 일반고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는 수험생은 수능 최저를 반영하기 때문에 수능에 응시하여야 합니다. 여섯째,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지원 횟수 육 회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지난해의 경우 간호학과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계열학과에서 지원자 전원이 합격하였습니다. 내신 성적이 부족하더라도 수시 일 차와 수시 이 차의 각 이 회를 모두 지원하신다면 희망하는 계열학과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는 대학이 자신 있는 학생을 만듭니다. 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글로벌 리더 영진전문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쳐나가십시오. 전국 최다 장학금 지급 대학인 영진전문대학교는 여러분들이 우수한 인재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장학금 지급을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수시 모집 정원 내 최초 합격자에게 수업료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과 추가 합격자에게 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영진은 시작부터 다릅니다. 최선을 다해 교육시키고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우수대학에 무시험으로 편입학할 수 있도록 협약을 체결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외 무시험 편입학 대학은 위스콘신 주립대학교 및 퍼듀 주립대학교 등이 있습니다. 현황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은 전국 유일, 전국 최초로 공군 부사관 학군단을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창설하여 군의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최정예 공군 부사관을 양성하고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상의 인프라가 갖추어진 최고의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이 꿈을 펼쳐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도서관은 북카페, 일 인실, 이 인실 캐럴, 그룹 스터디룸, 오픈형 열람실 등 트렌디한 시설로 리모델링하여 전국 최고 수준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기타 입학 전형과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입학지원처 전화 공오삼 구사공 오오오오 번, 입학 홈페이지 큐 앤 에이, 입학 상담 신청, 카카오톡 채널 상담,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하여 문의하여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진전문대학교에서 여러분을 만날 날을 기다리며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온라인 수시 모집 입학 전형 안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문식 교육의 산실, 영진전문대학교.